이분은 거의 끝판왕 같은데 장원영 추구미가 되게 확실하신 것 같아요. 그 고현정 배우분 있잖아요. 변우석 배우분인데요. 여자 남자 가리지 않고 변우석 사진 가져온다고 라고 하실 정도로.
오늘 저 짤 아세요?
네. 아, 이거 너무 <laughs> 너무 제가 좋아하는 짤인데 추구미 많이 들어보셨죠? <laughs> 이거 얘기하면은 쭈꾸미 <laughs> 얘기하는 사람도 있는데 그게 뭐야 쭈꾸미 이렇게 대답하는 분도 계시더라고요. 네, 내가 추구하는 아름다움이라는 뜻인데 사람마다 좀 좋아하는 얼굴, 내가 가지고 있는 특성에서 나의 매력을 최대화할 수 있는 얼굴, 이런 게 조금 다를 수 있잖아요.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치료를 하고 나서도 어, 어떠셨어요? 뭐 이렇게 물어보면은 어, 글쎄요, 제가 거울을 잘 안 봐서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 생각보다 꽤 많으세요. 평소 내 얼굴이 어떤지, 뭐 내 피부가 어떤지 이런 거를 좀 거울을 많이 봐야지 나도 좀 알 수가 있거든요. 내 얼굴 형태, 아니면은 내 장점이나 단점 이런 거를 조금 파악하고 계시는 게 좋게 발전시킬 수 있는지 계획을 수립하는 데에 도움될 것 같아요.
오늘 저 짤 아세요?
네. 아, 이거 너무 <laughs> 너무 제가 좋아하는 짤인데 골격 자체가 다르기 때문에 완전히 따라할 수는 없어요. 연예인분들도 약간 얼굴형이나 개개인의 그 개성이 좀 다 다르잖아요. 내 얼굴을 좀 많이 보고 연예인분들 사진도 좀 많이 봐서 약간 나랑 특, 특색이라든지 아니면 골격 특징이 좀 비슷한 분들 있거든요. 내 골격에서 가장 최상의 버전 이런 걸 사실 우리가 볼 수 있는 셈이잖아요. 그런 분들의 스타일링을 좀 참고해 본다든지, 이분은 요만큼만 꺼졌는데 난 이분이 좀 많이 꺼져서 여기를 조금 보완하면 좋겠다, 뭐 이런 식으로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분은 거의 끝판왕 같은데 장원영 추구미가 되게 확실하신 것 같아요. 화려하면서도 청순한 느낌을 잃지 않는 게 느껴지거든요. 입술 같은 경우도 작아지지 않게 계속 좀 볼륨 있고 탱탱하게 잘 유지하고 계신 거, 인상이 세지지 않게 좀 사랑스럽게 하는 느낌을 좀 받거든요. 그래서 추구미를 가지고 있고 그거를 잘 실천하시는 분인 것 같아요. 제가 전에 피부가 너무 좋다고 한 그 고현정 배우분 있잖아요. 자연스럽고 건강한 느낌? 워낙에 타고난 조건이 좋으시지만 어울리는 거를 잘 파악을 하고 그 추구미를 잘 이어가시는 것 같거든요. 지방이 조금 있었을 때랑 아주 말랐을 때랑 느낌이 누구나 조금씩 다르거든요. 근데 잘 어울리는 정도가 사람마다 조금 달라요. 골격이 너무 작으면은 마냥 바짝 말리는 게 사실 예쁘지 않거든요. 고현정 배우 같은 경우는 피부가 워낙 좋고 키도 크시고 그러다 보니까는 약간 지금 그 마른 듯한 그 추구미가 굉장히 잘 어울리시는 것 같아요. 굉장히 좋아하는 배우분이기도 하고 본인만의 매력이 있으면서 추구미가 확실한 분이다 라고 생각되는 분이 변우석 배우분인데요.
입술이 굉장히 매력적이에요. 도톰하면서 약간 귀엽게 보이는 인상을 줄 수도 있고 해서 입술 필러 많이 하시는 원장님들은 여자 남자 가리지 않고 변우석 사진 가져온다고 라고 하실 정도로 입술이 좀 매력적이시거든요. 세련되면서도 어떨 때는 또 되게 수더분하게 보일 수도 있고 어떨 때는 되게 좀 댄디한 매력 풍길 수 있고 이렇게 할 수 있는 지금 추구미 되게 좋으신 것 같아요. 근데 저는 피터팬 <laughs> 컴플렉스처럼 그런 게 좀 있어가지고 노화가 진행되는 느낌이 제 얼굴에서 느껴지는 거를 좀 참을 수가 없어가지고 한 삼십 대 초반 그때부터 조금 조금씩 노화가 진행되고 내 얼굴 골격의 특성이 좀 더 잘 드러나니까 사각턱 좀 있고 이런 얼굴이었는데 제가 계속 그걸 없애버렸어요. 제가 <laughs> 싫어하는 부분을. 그래서 보톡스로 사각턱은 줄이고 워낙에 좀 턱끝이 짧은 스타일이었거든요. 필러라든지 이런 식으로 턱 라인이 좀 무너지지 않게 턱끝이 살아있고 뭐 사각턱을 줄이고 이런 식으로 제가 좀 추구하는 거는 조금 더 온화하고 동글동글하고 완만한 굴곡 가진 얼굴 이런 거여서 저는 지금 그런 식으로 관리하고 있어요. 이런 분들은 사실 메이크업으로 굉장히 변화가 많이 좀 생길 수 있는 스타일이기 때문에 피부 톤, 피부 질감에 조금 집중하시는 치료에 추천을 드려요. 피부 톤 같은 경우는 이제 보통 많이 하는 뭐 레이저 토닝이라든지 피부 표면의 노폐물, 피지, 각질 청소해주는 뭐 스케일링, 각질 관리 이런 것들이라든지 아니면은 요즘에 많이 하시는 스킨 부스터나 프락셀이라고 하는 것들 이런 거 계획해 보시는 거 괜찮을 것 같아요. 이런 분들은 골격이 굉장히 또렷하거나 지방이 없고 마른 스타일이실 가능성이 좀 있거든요. 그래서 그럴 때에는 굴곡이 너무 이렇게 가파르지 않게 좀 완만하게 만들어주는 치료를 계획해 보시는 거 괜찮을 것 같아요. 근데 사실 이렇게 좀 많이 굴곡진 게 매력 포인트인 경우도 있기는 하거든요. 근데 그게 매력 포인트 정도가 아니라 인상을 너무 세게 보이게 한다, 그런 부분들이 있을 때에는 살짝 꺼진 공간은 채워주는 식으로 근육이라든지 이런 데가 많이 발달해 있는 부분을 좀 줄여주는 식으로 계획해 보시는 거 괜찮을 것 같아요. 꺼진 부분 채우는 거는 뿌띠라고 표현하는 것들, 이제 필러나 아니면 콜라겐 stimulator, 실 리프팅도 확 끌어올려주는 실리프팅이 있고 볼륨을 채워주면서 고정해주는 느낌의 실리프팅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로 좀 개선할 수 있어서 해보시는 거 괜찮을 것 같고요. 볼륨을 줄여주는 시술로는 지방이 너무 많다면은 이제 지방을 분해하는 치료들, 뭐 브이올렛 주사라든지 지방 분해시켜주는 여러 가지 장비 치료들, 근육의 문제라면은 근육 자체를 좀 볼륨을 줄여주는 보톡스 이런 거 계획해 보시는 거 괜찮을 것 같아요. 오히려 골격이 부족한 부분들이 있을 가능성이 좀 있거든요. 살짝만 포인트가 생기면 좋은 부분들을 채워주시면 좀 좋을 것 같아요.
턱끝 모양이나 볼륨이 조금 부족한 분들이 꽤 있으세요. 모양을 조금 만들어주면은 인상이 더 또렷해지면서 세련돼지는 느낌 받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걸로 좀 교정해보시는 거 괜찮을 것 같아요. 이천이십오 년 새로운 한 해가 시작되었는데요. 올해는 나만의 추구미를 새로 찾아보시는 것 어떠실까요? 마음에 드네 드네의원이었습니다.
아침 햇살 받으며 활짝 웃어봐.